예전에는 60세면 되게 나이가 드셨잖아요. 거의 동네에서 할아버지나 할머니 취급받고 그랬는데 지금 60은 그냥 아줌마 아저씨잖아요.
네.
청년.
청년이라고 할 수 있죠.
<laughs> 근데 아직도 젊으신데 나는 늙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50대 이분들에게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자, 우리 100세 시대를 살고 있죠. 근데 요즘 노후파산이라는 말이 심심치 않게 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5060 세대이신 분들은 내 나이 이미 너무 늙었어 이러면서 재테크 공부를 게을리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일오삼 공인중개사 임규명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대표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공인중개사를 하시면서 투자를 절대 게을리하지 않으시고 투자 공부를 매일매일 하시고 계신 분입니다. 대표님 통해서 어떻게 투자 공부를 할 수 있는지 그 노하우를 오늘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그 부동산 급상승기에 기회를 놓친 적이 있어요.
네. 네.
그 기간이 참 고됐어요. 고됐고 제 자녀가 이제 대학 입시를 준비를 해서 자녀한테 집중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투자를 해야지 해야지 뭐 이렇게 하면서 기회를 엿보다가 계속 급상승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제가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지는 가격이 폭등하다 보니까 어떤 방법으로 그 기회를 놓친 것을 제가 만회를 할까 생각을 하다가 아, 경매가 있겠구나.
네. 아. 아.
경매는 매도 호가보다는 우리가 싸게 접근해서 매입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결국 가격 상승이 나중엔 저 수익으로 다 돌아오더라고요.
네. 네. 경매가 부동산의 꽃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 누구나 경매를 좀 공부를 하는 게 나을까요?
경매에서 뭐 누가 돈 벌었다 뭐 이 이야기를 들으셔가지고 나도 그렇게 해서 돈을 벌고 싶다라는 희망을 다들 가지고 계시는데 한편으로는 두려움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
아.
명도 때문에. 그러니까 그 물건을 낙찰받은 사람은 좀 안 좋은 시선으로, 예, 그런 거는 전혀 아니고요.
나쁜 사람.
빚을 진 사람, 그것으로 인해서 신용불량자나 뭐 어떤 후유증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을 우리가 낙찰을 받아서 그분들의 그 채무를 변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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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도와준다는 측면이 더 많은 거죠. 경매가.
네.
드라마에서 워낙 좀 안 좋게 나와서 <laughs> 사람들 내리에 좀 부정적인 인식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그런 절차인 것 같아요.
네, 전세 깡통이란 말 많잖아요.
네.
공부를 하고 들어갔으면 그런 일을 당하지도 않았을 텐데 신혼부부나 사회초년생들이 많이 당하죠.
그러니까 저는 대학교에서 교양 과목을 가리키는 것보다 경제 공부와 부동산 공부를 필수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투자하셨던 분들의 자녀분들은 그냥 어깨 넘어서 이미 배웠기 때문에 투자를 또 잘하고.
조기 교육의 필요성이 여기서 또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네.
부모 세대인 우리 세대가 먼저 공부를 하고 자녀한테 알려줘야겠네요.
네.
예전에는 60세면 되게 나이가 드셨잖아요. 거의 동네에서 할아버지나 할머니 취급받고 그랬는데 지금 60은 그냥 아줌마 아저씨잖아요.
네.
청년.
청년이라고 할 수 있죠.
<laughs> 근데 아직 또 젊으신데 나는 늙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이분들에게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꼭 본인들이 투자를 안 하시더라도 자녀분들이 고민에 빠져있을 때 또 상담을 하고 의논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 부모가 어느 정도 기초지식 가져주신 부모님들은 이런 거를 조심하고 이런 거는 이렇게 투자해도 된다라고 안내를 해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자녀,
근데 부모님도 모르고 그러면은 이 자녀들이 <laughs> 투자를 할 때 또 방황한단 말이에요.
갈 길을 잃어.
근데 그때 가서 어디 가서 강의를 듣는다고 쉽게 금방 실행할 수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laughs> 공부가 안 되면 자식한테도 조언을 못 해주시면 일단 자기가 일차적으로 피해를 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또 우리가 노후를 또 안정하게 보내려면 모든 분들이 공부를 해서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될지 그걸 항상 지식을 쌓아서 가지고 있어야지 우리가 기회가 왔을 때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남들은 지금 다 투자를 하고 있는데 왜 나만 못하지? 뭐 누가 돈을 벌었다고 한다. 그 말을 듣고 뒤따라가신 분들은 그때가 투자 타이밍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항상 준비를 하고 항상 부동산 공부를 평소에 해놨다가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사람들은 이미 갖춰지고 준비된 자만이 할 수 있다.
5060에 이제 부동산 공부를 시작한다. 내 생애 최초다.
네.
이런 분들 맨 먼저 어떤 공부 먼저 시작하면 좋을까요?
어떤 부동산 정책의 변화는 투자 물건에 영향을 직접적으로 미치기 때문에 부동산 정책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항상 공부를 귀 기울여서 하시고, 그리고 양도세나 취득세, 네, 그다음에 기본으로 들어갔던 취득세, 여러 가지 기타 비용을 빼고 나서 우리가 수익을 계산을 하기 때문에 양도소득세에 대한 공부를 충분히 세밀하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 세금.
모든 사람들의 여건이 다른단 말이에요.
네.
거기에 따른 세금이 다 각기 다르기 때문에 그런 세금을 아시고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그는 염두에 안 두고 누가 얼마를 투자해서 얼마를 벌었다고 그냥 막 쫓아가는 거예요.
네. 절대 그래서는 안 되겠네요.
예, 세금에 대해서 저는 공부를 철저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세금.
부동산에 관련된 투자에 대해서 기초 지식을
네. 기초 지식 쌓아라.
항상 미리 공부하고 갖춰놓으면은 기회가 왔을 때 우리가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
네.
부동산 운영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지만 일반 고객분들은 이 지역 자체도 잘 모르고 앞으로 미래 가치가 있는 물건이 무엇인지, 그 지역에 무슨 호재가 있는지 카더라 하면 그냥 쫓아가거든요.
아, 미래. 네.
그 타이밍이 시장의 끝물에 쫓아갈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근데 그들은 꼭지점에서 사기 때문에 수익이 거의 없을 수도 있고, 네, 항상 우리 부동산 투자는 싸게.
아, 오히려 손해를 볼 수도 있겠네요. 싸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경매를 선호를 하고 있어요.
네.
대표님, 이렇게 본인 지역만 하시면 편하실 텐데 여러 지역 또 여러 공부를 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부동산 하고 있는 그 지역에 있는 배후 물건만 거래를 하는 것보다는 전국의 물건의 시세를 다 알아서 소액으로 가지신 분들은 제가 공부를 미리 해서 안내자 역할을 해야겠다.
아, 네. 아,
어느 지역은 얼마면 됩니다.
아, 네.
그쪽으로 가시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안내해서 투자하셔가지고 수익을 창출하신 고객분도 계시고요.
네. 저 오늘부터 매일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놀러 오십시오.
네. 이번에 바디 프로필 사진 찍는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자기 개발을 계속해서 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거는 이제 100세 시대이기 때문에 사는 동안은 건강하게 살면서 건강하게 일을 하자는 그런 개념에서 몸을 알고 우리가 건강하게 지내는 것처럼 우리가 투자를 하려면 부동산 공부를 필히 해야 된다.
네. 아, 네. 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끝으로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해주세요.
노후 대책을 온전하게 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불안하게 계신 분들은 미래가 항상 그냥 불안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불안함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늘 공부하시고 또 있는 돈을 까먹지 않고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부동산에도 그 시장에 따라서 재개발이나 재건축이나 또는 토지나 청약 분양이라든지 그런 데 있어서 수익이 극대화할 수 있는 상품들이 다 다르거든요.
청약이거나. 네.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좀 더 집중하셔서 투자 공부를 하시면 언제든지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누리셔가지고 노후를 안전하게 이렇게 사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5060 여러분 잘 들으셨죠? 아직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네.
5060 분들 중에서 지금 부동산 공부를 시작하시려는 분들, 첫 번째는 부동산 정책의 변화를 잘 체크하시고요. 두 번째는 세금, 양도소득세나 취득세 공부하시고, 세 번째는 부동산과 관련된 책을 매일매일 읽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